소띠들은 그래도 괜찮았어. 뭐 힘든 고비는 없는데 이제 없다가 이렇게 풀리니까 이게 모든 게 다 자기 거야. 자기 거고 욕심을 너무 채우는 거야. 너무 욕심을 채워도 하야. 내가 이만큼 힘들었다 채워지면 그래도 조금씩은 이렇게 풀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이 분을 보는데 이렇게 서럽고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어. 너무 착해. 내가 사업을 하면 상관이 없는데 남이 종살이 하다 보니까 내가 할 말도 못하고 마음속에 놓다 보니까 한 잔 술로 해가지고 그걸 해포를 푸는 형국이에요. 어떻게 보면은 고지식하고 진짜 부모의 덕도 없어서 고생도 많이 했고 이제는 살만해. 너무 일을 하려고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이제 한 발짝 뒤로 좀 물러서 가지고 이제 몸도 좀 생각하고 쉬엄쉬엄하고 살았으면 좋겠어요. 산에 가서 제가 초를 다 킬 겁니다. 기도 열심히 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